야, 정신 안 차릴래? 우리가 지금 닭장사하는 거야?
지금까지 이런 컨텐츠는 없었다. 인물 중심, 기업 분석, CEO 톡톡 곽보현입니다. 오늘은 박삼구 금호아시아나그룹 회장과 아시아나항공 이 부분을 면밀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그 가장 멋진 그리고 날카로운 기사를 쓰는 조은아 기자를 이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금융을 담당하고 있는 조은아 기자입니다.
또 한쪽에는 저돌적으로 취재를 하고 정말 날카롭게 기사를 쓰고 분석해내는 윤희종 기자가 자리를 했습니다. 지금 아시아나 항공이 아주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최종구 금융위원장이 4월 2일 기자들 앞에서 박삼구 회장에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이 처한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지배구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채권단은 1원도 손실을 볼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 최종구 위원장과 그리고 이동걸 회장의 그 깊은 속내는 뭘 하고 싶은 거죠, 도대체?
나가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박삼구 회장이 어쨌든 아시아나의 지배구조 최상단에 있는 상황에서는 언제든 지금과 같은 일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아예 경영에서 완전히 손을 떼고 물러나라 라는 메시지를 준 게 아닌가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산업은행과 금융위원회도 못 믿고 시장도 못 믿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시아나 항공의 매각, 이 얘기까지 나오게 된 것이죠.
이참에 새로운 주인을 찾아주자, 이런 차원에서 나오게 된 것 같고요.
금호 아시아나 그룹에서 중추 역할을 하고 있는 아시아나 항공인데 도대체 그동안 어떤 과정을 겪었기에 매각이라는 단어까지 나오도록 흘러왔는지 그 부분을 저희들이 좀 더 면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상 아시아나항공은 금호 아시아나그룹 전체의 돈줄 역할을 하다가 허리가 휜 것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박삼구 회장이 욕심을 부려서 그룹의 크기를 키우는 와중에 그룹에서 매출 비중이 가장 높은 아시아나항공이 많은 부담을 졌죠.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박삼구 회장의 욕심이 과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박삼구 회장은 그룹의 덩치를 키우기 위해서 2006년에 대우건설을 인수를 하고 2008년에는 대한통운을 인수를 했습니다.
네.
대우건설을 인수하는데 약 6조 4천억 원 정도가 들었고요.
대한통운을 인수하는데 또 4조 1천억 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합치면 약 10조 5천억 원 정도가 들어간 거죠.
두 기업 인수하는데 10조가 넘는 돈이 들어갔군요.
대우건설을 인수할 2006년 당시에 금호아시아나그룹 전체 총 자산이 약 13조 원 정도였으니까 어마어마한 금액인 거죠.
그렇군요. 자, 그렇게 해서 금호아시아나그룹이 재계 전체 순위에서 10위권 밖이었는데요. 이와 같은 인수 합병을 통해 가지고 그 7위까지 상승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돈이거든요. 도대체 그 돈을 어떻게 마련했는지 그게 궁금하네요. 어떻게 돈을 마련했죠?
네, 그래서 당연히 자기 돈으로만 할 수는 없으니까 재무적 투자자들을 끌어들였습니다. 이 재무적 투자자들을 끌어들이는데 풋백 옵션이라는 조건을 내걸었죠.
어려운 용어가 나왔습니다. 풋백 옵션. 굉장히 어려운 용어인데요. 풋백 옵션이 뭔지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죠.
한마디로 일정 시간까지 주가가 이 정도까지 부양이 안 되면 내가 이 정도의 주가가 있더라도 이 정도의 가격으로 그 주식을 모두 사주겠다. 이것이 풋백 옵션 조건입니다.
예, 이 정도 가격을 보증을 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하지만 금호아시아나그룹이 당시 재무적 투자자들의 돈으로만 기업을 사온 게 아닙니다.
네.
많은 차입금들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재무 구조도 악화될 대로 악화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겹치고 아까 말씀드렸던 풋백 옵션만큼 주가가 부양되지 못하면서 금호아시아나그룹이 물어줘야 되는 돈만 약 4조 원에 달했습니다. 이것들이 모두 겹치면서 금호아시아나그룹이 결국 공중분해가 되고 맙니다.
아주 강한 단어를 썼습니다. 공중분해. 정말 심각한 상황인데요. 그 후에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조은호 기자, 그 다음엔 어떻게 됐죠?
네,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금호아시아나그룹 주인이 박삼구 회장에서 채권단으로 바뀝니다.
채권단이 이제 주인이 된다.
네.
이거군요.
산업은행이랑 금호아시아나그룹이 2009년 재무구조 개선 약정을 맺는데요. 그 뒤 출자 전환을 통해서 금호타이어랑 금호산업이 채권단 아래로 들어가게 됩니다.
채권단이 드디어 금호아시아나의 이제 주인이 되는 이런 형태가 됐군요. 그때 박삼구 회장은 뭐 어떻게 됐나요?
경영 악화에 대한 책임을 지고 모든 자리에서 물러납니다. 뭐 지금이랑 비슷하게 물러나는 거죠.
그때 상황이나 지금 상황이나 좀 엇비슷해 보입니다. 근데 그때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은근슬쩍 다 복귀를 했죠. 어떻게 한 거죠?
네, 물러난 지 정확히 딱 15개월 만에 다시 회장으로 화려하게 복귀를 하는데요. 당시에는 지분도 전혀 없었고 또 뭐 당연히 주인도 아닌데 그룹 회장이라는 타이틀을 완벽하게 다시 가져옵니다.
아, 진짜?
네, 진짜.
어떻게 그런 복귀가 가능했죠?
네, 일단 타이밍이 좋았습니다. 그때 박삼구 회장이 물러났을 때 그 그룹에 박찬법 부회장이라고 전문 경영인이 한 분 있었는데요. 그분이 이제 박삼구 회장이 물러나면서 자연스럽게 회장 자리를 물려받게 됩니다. 근데 회장이 된 지 1년 만에 건강상의 이유로 회장 자리를 그만둡니다. 금호아시아나그룹 입장에서는 지금 워크아웃도 들어가고 힘든 상황에서 회장 자리가 공석이다. 우리에겐 회장이 필요하다라는 마침 명분이 생긴 거죠. 박삼구 회장도 마침 경영에 대한 의지를 엄청 강하게 보이고 있던 상황이고 채권단 판단에도 그래도 구관이 명관이다.
네.
그룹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 낫지 않겠나 이런 판단이 적용해서 박삼구 회장이 아주 자연스럽게 다시 회장으로 복귀합니다.
정말 이렇게 듣고 보니까 뭐 굉장히 운도 좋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냥 그 회장직이 아니라 지분도 중요한데요. 지분을 언제 어떻게 회수하나요?
네, 여기서 우선 매수 청구권이라는 개념이 또 등장을 하는데요.
아, 또 어려운 용어를 했어. 아까는 뭐였죠? 풋백 옵션. 이번엔 또 우선 매수 청구권입니다.
네, 말 그대로 우선 매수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매물이 이제 시장에 나왔을 때 우선 매수하겠다라고 권리를 얘기할 수 있는 권한이라서 사실상 이게 있으면 뭐 가격이나 뭐 이런 조건 상관없이 내가 사겠다고 찜해놓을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 영순위 딱지를 사서 확 먼저 사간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 채권단이 공적 자금을 투입해서 힘들게 살려놓은 금호 산업을 박삼구 회장이 우선 매수 청구권을 이용해서 아주 쉽게 되찾습니다.
채권단이 정말 애써가지고 좋은 기업 만들어 놓은 거를 그냥 우선 매수 청구권을 가지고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들이는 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가져왔으면은 잘 운영했으면 되는데 뭐가 더 문제가 돼서 이렇게 어려워진 건가요?
지금 그룹 재건 과정에서 또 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아시아나항공이 또 여기에서 돈줄 역할을 하면서 허리가 휜 거죠. 그리고 거기에 항공기를 빌려 쓰다 보니까 리스 비용이 발생하고 유가가 높으면 고유가 유류비 부담도 발생하고 그러다 보니까 영업 성과도 계속 떨어지고 이런 것이 모두 겹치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어려운 과정에서 돈을 많이 부담을 했었는데 거기에 여러 가지들이 겹치고 앞으로 해야 될 것 많고 부담은 많고 이런 상황이 모두 누적돼서 종합돼서 지금의 아시아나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좀 덧붙이고 싶습니다. CEO의 무능은 범죄라는 겁니다. 특히 무능력한 그리고 욕심이 많은 이런 CEO들의 무지, 무능, 이것은 곧 범죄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CEO는 외롭습니다. 그리고 예견할 수 있는 일뿐만 아니라 돌발 상황도 모두 책임져야 됩니다. CEO의 책임은 무한 책임입니다. 그러나 그 CEO가 욕심만 앞세우고 무능하면 그것은 범죄입니다. 오늘 CEO 톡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